안녕하십니까, 이랜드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한 달에 백만 원 수입 만들기 라는 주제입니다. 우리가 노력하지 않고 한 달에 백만 원씩의 부수입이 생길 수 있다면, 어, 상당히 좋은, 어, 기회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이 정보를 공유하게 되었습니다. 올해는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든 한 해가 아니었나 생각됩니다. 이제 올해를 정리하고 내년도에도, 어, 지금보다 더 힘들고 어려운 시대가 올 거라고 전문가들은 예측하고 있습니다. 아니, 어쩌면 세계 대공황이 올 수 있을 것 같다는 미래 전문가들의 예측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올해는 그 이전에 신용도 있어서 돈도 빌릴 수 있었고 정부도 자금을 지원해서 그럭저럭 살아갔습니다마는 내년도에는 이제 그 밑천이 다 떨어져서 각자들이 살아가야 되는 것이 참으로 암담하고 우울하고 걱정스럽기만 합니다. 국가 경제도 많이 힘든 상황에서 기업도 매출이 떨어지고 자영업자들도 힘들고 개인의 소득도 줄어들고 또 일할 수 있는 일자리도 적은 상태에서 이러한 경제 위기 속에서 내년도를 어떻게 견뎌가야 될까요? 만약 내년도가 올해보다 더 경제 폭락이 오게 된다면 개인의 삶은 정말로 감당하기 힘들 정도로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러한 위기 시대에 한 달에 백만 원씩 내가 일하지 않고 노동으로, 어, 시간을 투자해서 돈을 벌지 않아도 백만 원씩의 부수입이 생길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돈 벌고 싶으면 이렇게 해라라는 시리즈로, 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비즈니스 컨설턴트 이랜드입니다. 이제 사람을 만나서 사업을 하고 만나서 정보를 교류하는 시대에서 비대면 시대로 변화되었습니다. 이러한 비대면 시대에 어떻게 생존하고 어떻게 수입을 만들어내야 될 것인가 하는 것을 각자 방법을 찾지 않으면 내년도에는 더욱더 어려운 시대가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여러분 아시죠? 코로나 때문에 세상이 변했다는 거요. 이제 비대면 시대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사람을 보고 제품을 만져보고 그리고 매출이 일어나는 시대에서 사람을 만나지 않고 의사결정을 하고 물건을 구매하는 시대로 바뀌었고요. 또 온라인에서 정보를 검색하고 온라인에서 물건을 구매하는 시대로 바뀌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우리가 지속적인 수입은 앞으로 더욱더 필요한데, 그렇게 돈을 벌 수 있고 수익이 발생될 수 있는 아이템이나 또 기회는 점점 줄어들어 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사업이나 또 어떤 투자가 성공하려면 다음과 같은 세 가지가 그 반드시 검토되어져야 합니다. 첫 번째는 그 사업이나 그 투자하는 하려고 하는 회사가 안전한지, 그 회사가 정말로 어, 문제가 없는지를 잘 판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로는 그 아이템이 매력적이어야 합니다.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또 사람들이 꼭 필요한 아이템, 또 그러한 서비스를 사람들에게 얘기했을 때 사람들이 반응을 보이고 관심을 기울이는 아이템이어야 성공 가능성이 훨씬 더 높아지는 것이죠. 아무리 회사가 좋고 아이템이 좋다 하더라도 본인이 이것에 대한 비전과 확신이 없고 그리고 본인이 노력하지 않는다면 성공하는 것은 불가능하겠죠. 또한 아이템이 좋고 본인이 노력한다 할지라도 만약 회사가 어려워지거나 회사가 문을 닫게 되면 그동안 쌓아온 모든 노력들이 물거품이 돼버립니다. 그래서 사업을 성공하기 위한 이 세 가지 조건이 반드시 잘 검토되고 또 선택을 올바르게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어떤 아이템이 이 사업성이 있는지 없는지를 판단하기 위한 그 기준은요, 다음과 같은 세 가지가 필요합니다. 그 아이템이 안전한지, 또 그 아이템은 수익성이 있는지, 그리고 그것은 계속 유지될 수 있는지, 이렇게 안전성과 수익성과 지속성의 세 가지 요소를 판단해야 합니다. 만약 안전성이 있지만 수익성이 떨어져도 그것이 사업으로서 좋은 아이템이 아니고요. 또 수익성은 좋지만 지속성이 또 떨어지고 조금 있다가 그것을 하지 못하게 된다면 그 아이템을 선택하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돈을 벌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이 크게 네 가지의 카테고리가 있습니다. 하나는 우리가 시간과 노력을 들여서 노동을 해서 하는 벌어들이는 수입입니다. 대표적으로는 근로소득이 있죠. 노동에 따른 근로소득이나 화이트 칼라 같은 경우는 사무 일을 처리하고 어, 돈을 버는 소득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사업 수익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는 자영업자들이 돈을, 자기 돈을 투자해서 어, 가게를 열고 또 회사를 차려서 거기에서 제품을 팔고 서비스를 제공해서 매출을 일으켜서 고정비용을 빼고 수익을 얻는 방식입니다. 세 번째로는 우리가 금융수입입니다. 돈을 은행에 맡기고 이자를 받는 것도 금융수입이고요. 또 우리가 주식에 투자하고 그리고, 어, 배당을 받는 것도 금융수익입니다. 물론 주식, 주식에 투자해서 그 주식 가치가 올라서 가격이 올라서, 어, 이익을 받는 것도 금융수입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권리수익이 있습니다. 영업권이나 판권, 또 조직수익, 또 특허에 관한 권리, 또 저작권, 이런 것들은 다 권리수익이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우리나라가 노동수입으로 돈을 버는 시대는 이미 지나간 것 같습니다. 땀 흘려 열심히 노력하고 돈을 벌어야 한다는 것은 이미 이 차 산업시대에 있었던 것이고 지금 지적산업시대에는 맞지 않는 단어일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사업 수익이 쉽지 않다는 것은 여러분들도 다 잘 느끼고 있을 겁니다. 내가 장사를 해서 돈을 버는 것 정말 어렵고요. 또 기업을 세워서 돈을 버는 것 더더욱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하는 것은 금융수익과 권리수익에 관한 부분입니다. 지금 이자 수입이 현실적으로 거의 없죠. 우리나라의 지금 현행 그 기준금리가 연 영 점 오 퍼센트입니다. 이거는, 어, 한국은행이 우리나라 은행에, 어, 제공해주는 금리 기준입니다. 은행은 지금 최고 금리가 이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대 초반에 이자를 주고 있습니다. 아니, 실질적으로는 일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의 이자를 받기도 쉽지 않죠. 왜냐하면 대출금리가 이 퍼센트 후반에서 삼 퍼센트 초반대니까요. 이렇게 이자가 없는 상황에서 금융수입은 과연 가능할까요? 네, 우리가 돈이 있다고 해서 은행에 돈을 넣어놓고 이제 이자를 받는 시대는 지난 것 같습니다. 일 년에 기준금리가 영 점 오 퍼센트라면 은행에서 우리가 이자를 받을 수 있는 게 많아야 이 퍼센트대 정도 됩니다. 그러면 이 퍼센트라면 천만 원을 넣었을 때 일 년에 이십만 원인가요? 예. 그리고 일억을 넣었다면 일 년에 이백만 원입니다. 그러면 일억을 넣어놓고 월 십오만 원 정도를 받게 되는데요. 근데 그것도 다 받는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자소득세가 이십칠 점 오 퍼센트가 있기 때문에요. 그러니까 일억을 넣고도 생활할 수가 없는 상황이니 이제 금융 정상적으로 은행에 돈을 맡기고 이자소득을 바라는 것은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그런데 연 백 퍼센트 상품이 있다면 어떨까요? 연 이 퍼센트가 아니고 일 년에 백 퍼센트의 이, 이자소득을 받을 수 있다면 이거는, 어, 엄청난 이자소득이죠. 정말 이런 상품이 있을까요? 현실적으로는 불가능해 보입니다. 네. 사업을 해서 한 달에 십 퍼센트씩, 어, 실질적인 수입을 낼 수 있는, 어, 상황은 지금 아니니까요. 근데 틈새 상품에서는요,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연 백 퍼센트 상품이라고 하면 천만 원을 넣어서 일 년 후에 이천만 원을 받는 정기 적금 상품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천만 원을 가지고 한 달에 약 백만 원 정도의 수익을 발생할 수 있는 것이죠. 만약 이런 상품이 은행이나 저축은행에서 나온다고 하면 돈이 뭐 몇십조 몰리는 거는 이도 아닐 거예요. 우리가 이런 것들을 볼 때는, 어, 이 상품이 안전한지 또 실제로 지속적으로 줄 수 있는지를 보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그런데 만일 십 퍼센트씩 이자를요, 사백 퍼센트를 준다면 어떨까요? 예를 들어서 천만 원을 가지고요, 천만 원을, 어, 맡겼더니 매달 백만 원씩 해서 사십 개월을 받는다면 여러분들 관심이 있으신가요? 근데 우리가 고려해야 될 것이 있죠. 네, 십 퍼센트씩 사백 퍼센트를 받을 수 있는 조건을 따져보기 위해서는 첫 번째는 원금이 안전한지 이것을 확인하는 게 중요합니다. 두 번째로는 준다고 하고 안 줘버리면 꽝이죠. 지속적으로 나와야 합니다. 세 번째로는 이게 가능한 실제 구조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음, 이 세 가지를 검토해보고, 그리고 이게 진짜 가능하다고 하면 천만 원 가지고도 한 달에 백만 원씩 사십 개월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이런 수익률이 가능할까요? 이, 이 투자 이슈에 대해서는, 어, 관심 있는 여러분들은 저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 정보가 관심이 없고, 없으시거나 이 정보가 여러분들에게 크게, 어, 영향이 없다고 하시는 분들은 저에게 연락 안 주셔도 됩니다. 그러나 월 백만 원의 부수입이 필요하신 분들은 저하고 상담해 주시기 바랍니다. 관심, 관심 있으신 분은 이 아래 제 전화번호가 있습니다. 이 전화번호로 이름과 사시고, 살고 계시는 지역 그리고 문의 내용을 문자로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성심성의껏 상담해 드리고 또 정보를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정보를 받으시고 그리고 할 것인지 말 것인지는 또 그때 판단하셔도 됩니다. 이상 오늘은 한 달에 백만 원 벌 수 있는 그 정보를 여러분들과 교류하기 위해서 이 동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부탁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저희가 지금 이제 새로 유튜브를 시작해서 구독 회원이 많지가 않아요. 지금 한 삼십 명 정도 되는데, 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다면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꼭 하단에, 어, 빨간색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종 모양 딸랑딸랑 표시되도록 해주시고, 그리고 엄지척 좋아요를 검은색으로, 어, 이렇게 되도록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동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랜드였습니다.